회사에 새로운 차가 왔습니다.
첫 스크래치 이번에 제일 웃기네.
저희 다 같이 지금 제사 지내러 가고 있습니다.
새 차인데 엄청 부담되겠다.
가보시죠.
다행히 난 아니야.
대표님, 열쇠입니다.
왜 나를 줘? PD한테 줘야 PD.
나 찍는 거 안 돼, 찍지 마. <laughs>
이 차는 산타페 신형 죽입니다. 색깔 이쁘죠?
네. 이거 막 딜러인 줄 알겠어.
하이브리드랍니다.
우와. 한국기행의 애마가 되어줄 차.
안전운전 감사합니다.
성남역에 운전자들이 술렁이고 있습니다. 저건
잘 따라간다.
좋은 이름 하나 지어줘.
듬직하네. 듬직이로 가자.
듬직이? 무슨 너무 초딩 같지 않아요?
아니 원래 유치할수록 오래 산다 그랬는데.
한타 어떠세요? 한국기행 산타페.
한타.
한타 괜찮은데?
한타 좋죠.
오케이. 한타. 우리 한타 잘 부탁해.
내 등 뒤는.